네, 안녕하세요. 나는 ETF로 돈 되는 곳에 투자한다라는 책을 쓴 ETF 전도사 김수정입니다. 제가 가장 ETF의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첫 번째는 누가 위너가 될지 모를 때. 제가 말하는 위너란 어떤 종목이 일 등이 될지 모를 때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막 핫한 테마들 있잖아요. AI, 자율주행, 양자 컴퓨팅에서 AI 소프트웨어 등등등 지금 다채로운 테마들이 있는데, 그 테마 안에서 누가 주도주가 될 것인가에 대한 답은 시간이 지나봐야지 아는 거예요. 저희가 미래를 완벽하게 예측할 수는 없으니까, 그럼 ETF로 관련돼 있는 종목들을 여러 가지 다 담아서 일단 내 포트폴리오에 담아두고, 거기서 주도주가 나타나서 그 주도주 주가가 유난히 많이 오르겠죠. 그럼 그게 ETF에 반영이 되고 결국에는 그 가장 주도주로 역할을 할 그 기업이 시가총액이 커져서 ETF 내에서도 비중이 제일 높아지기 마련이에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일 등이 되는 거를 누가 될지를 모르는 지금 같은 순간대, 그러니까 AI의 주인공이 누구일까? 지금 하드웨어의 주인공이 엔비디아가 됐지만 그거를 더 전으로 생각해 보시면 누가 될지 모른다면 미국 AI 반도체 같은 ETF에 투자를 해놓으시면 엔비디아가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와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ETF를 투자를 미리 해놓으면 선점할 수 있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제가 조금 어려울 때, 경제는 주식을 상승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되게 단단한 땅 같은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경제가 흔들리면 주가가 떨어질 때 유난히 많이 무너집니다. 그러다 보니 좀 더 리스크를 분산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종목들이 담고 있는 ETF에 투자를 하면 내가 단일 종목에 백 퍼센트 투자했을 때보다는 그 하락에 대한 부담감이 덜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세 번째는 내가 장기 투자나 아니면은 은퇴를 앞두고 있어서 손실이 많이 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ETF에 투자를 하셔서 이제 리스크를 분산시키고 줄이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일 종목에 장기 투자를 했을 때 그 종목에 막 오 년씩 투자를 하면은 뭐 아니면 도예요. 뭐 아니면 도인데 도가 되는 것을 경험할 수 없으니 일단 ETF로 투자를 해서 장기 투자 혹은 은퇴를 앞둔 분들을 위한 포트폴리오를 꾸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장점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가 분산된다는 거 아까 전에 말씀드렸으니까 넘어가고, 두 번째 장점을 말씀드리면 편리합니다. 주식을 거래하시는 분들은 ETF를 똑같이 거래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장점을 들어보자면 투명합니다. 제가 펀드에 만약에 투자를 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펀드에 투자를 하면은 어떤 종목을 담고 있는지는 월간으로 공개를 해주지 매일매일 저희한테 얘기해주진 않아요. 그치만 ETF는 매일매일 법적으로 공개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만 말하면 ETF 너무 완벽한 상품이다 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 그렇지는 않아요. ETF가 완벽한 상품이지 않은 이유는 ETF는 펀드이다 보니까 괴리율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거래하고 있는 가격과 그 다음 이티에프에 내재되어 있는 가치가 벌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렇게 벌어질 때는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냐면, 국내형인데 막 팔 퍼센트 이렇게 괴리율이 벌어져요. 그러면 그거는 일단 기다리셔야 돼요. 괴리율이 맞춰질 때까지. 근데 해외 투자하는 이티에프다? 그러면은 그 정도 수준은 시차 때문에 발생할 수 있으니까 용인을 해주시되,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졌을 때 러시아 이티에프의 괴리율이 삼십 퍼센트까지 벌어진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투자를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손실 날 가능성이 너무 높아요. 그리고 이게 펀드이다 보니까 내가 팔고 싶을 때 자유롭게 팔지 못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누군가는 이 이티에프를 사줘야 되는데 이 이티에프를 사줄 누군가를 찾는 게 종목을 사줄 누군가를 찾는 것보다는 어렵거든요. 미국은 자본주의가 근간인 나라예요. 자본주의가 근간인 나라는 기업들의 힘이 세요. 일예로 들어드리면 미국은 기업들이 정치인들한테 로비하는 게 합법이에요. 기업들이 성장을 도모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추기에 그 나라 자체가 그렇게 꾸려져 있어요. 두 번째는 제가 책에는 안 썼는데 주식은 결국에는 미래 가치를 땡겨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쨌든 간에 성장을 해야 되지 주가가 오르는 건데, 그렇다면은 이 기업들이 성장을 할 수 있는 환경 자체가 그래야 되는데, 미국은 제가 책에도 썼는데 재벌이 아닌 사람도 창업을 해서 세계적인 재벌이 될 수 있는 나라가 미국이라고 봐요, 저는. 근데 그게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냐면 대학교부터 시작이 돼요. 예를 들어 김밥 장사를 하고 싶어요. 김밥 장사를 해야겠다라고 여기저기 얘기를 하고 다녀요. 그러면은 누군가가 투자 받을래? 내가 투자해줄게. 한번 푸드트럭 한번 만들어봐. 그래서 이제 푸드트럭을 만들었어요. 김밥 푸드트럭을. 그러면 너무 잘 돼요. 그러면은 엔젤 투자자나 브이씨들이 다 와가지고 오, 야, 한번 지점을 내봐. 가게를 한번 내봐. 라고 해서 가게를 내요. 근데 그게 너무 잘 돼요. 그러면 더 많은 투자자들이 와서 프랜차이즈를 해보자. 이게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나라. 마이크로소프트라는 기업은 천구백팔십 년도에 이제 생겨서 지금 시가총액 거의 뭐 top five 안에 들고, 테슬라라는 회사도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여러분. 이천오 년인가 생겼어요. 근데 지금도 시가총액 top ten 안에 들잖아요. 그렇게 가능한 이유는 성장을 너무나도 잘할 수 있다는 의미인데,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쨌든 성장성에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미국이란 나라를 꼽아서 말씀드리고, 미국 중에서도 나스닥 백, 그 다음에 S&P500, 그 다음에 다우존스 삼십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일단 나스닥 백은 미국의 혁신성을 대변한다고 생각을 하고 S&P500은 미국의 대표성이에요. 나스닥 백과 S&P500의 차이를 그냥 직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월마트랑 코카콜라, 그 다음에 버크셔 해서웨이 이런 기업들은 S&P500에는 포함되어 있지만 나스닥 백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나스닥 백은 저희가 알고 있는 애플, 테슬라, 넷플릭스 최첨단 기술을 만드는 그런 회사들이 주로 포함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일단은 이건 저의 생각이니까 미국에 투자를 할 때 자본주의가 근간인 나라고 성, 기업들이 성장하기 너무 좋은 환경이라면 나스닥 백 지수를 저는 좀 이제 최우선 순위로 말씀을 드리고 싶고, 혁신성을 대변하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S&P 오백은 대표성, 그냥 미국에 투자를 한다 라고 말한다면 S&P 오백에 투자하시는 게 맞거든요. 그다음에 다우존스 삼십은 어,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인기가 별로 없어요. 그래도 다우존스라는 지수는 나온 지 굉장히 오래된 지수거든요. 그래서 신뢰성을 저는 대변한다고 생각을 해서 다우존스 삼십도 어쨌든 간에 담아놓긴 했지만 선호도는 그 세 개 지수 중에서는 최후순위라고 말씀드리고, 근데 배당은 반대입니다. 배당은 다우존스 삼십이 제일 많이 주고, 그 다음에 S&P 오백이 많이 주고, 그 다음에 나스닥 백이 많이 줘요. 저도 이 업에 들어온 이후로 항상 이제 연간 전망을 하면, 야, 올해도 이렇게 좋았는데 내년에도 좋겠냐? 이런 것들이 당연히 <laughs> 당연히 나와요. 이천팔 년도 이후로 매년 계속 좋았거든요. 그게 사실 말이 안 되는데 경제와 주식의 괴리율은 저도 인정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AI 때문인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한 설명을 제가 좀 드리자면, 에이아이는 지금 당장은 실물 경제로 아직까지 내려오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에이아이라는 기대감과 그다음에 실적이 좋을 거야 좋을 거야 하니까 이제 투자들이 다 몰려가는 그 양상, 이 주가를 올렸다고 생각을 하고, 결국에는 에이아이가 실물 경제까지 내려오는데 그 시차가 있겠죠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려보자면, 미국으로 자금이 몰려요. 전 세계적으로. 그리고 자금이 갈 데를 찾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내년은 저는 미국으로 더 몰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첫 번째는 지디피가 상향 조정된 국가는 미국밖에 없어요. 주식과의 괴리가 있기는 하지만 다른 나라들보단 미국이 나은 거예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red sweep인데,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그다음에 공화당이 하원, 상원 다 먹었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가장 먼저 할 건 아마 세법 개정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 아마 법인세 인하를 들고 제일 먼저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 기업 친화적인 환경이 조성이 되겠죠. 하지만 말도 안 되게 올라갈 것 같다라는 입장은 말씀을 못 드린 이유는, 소비랑 고용이 너무 탄탄하니까 금리 인하 횟수가 줄어들었어요. 네 번에서 두 번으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리 인하 사이클에 들어온 것은 맞기 때문에 미국의 기업들은 금리가 그럼에도 내려가면, 어쨌든 내려가긴 내려가잖아요. 그러면은 투자를 늘릴 거예요. 투자를 늘려서 걔네들은 뭘 하냐면 신성장 산업을 발굴을 하겠죠. 그럼 그게 당장 내년은 아니더라도 AI 같이 무언가가 혁신 기술 꽃을 피우면 그거 제일 잘하는 기업은 아마 미국에 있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어, 일단 AI 산업의 성장인데, 저는 에이아이가, 제가 대학원도 다니기도 했지만 에이아이가 봄과 겨울을 이제 지나서 저는 이제 다시는 겨울을 못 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여름으로 진입을 했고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 넘어가고 소프트웨어에서 서비스로 넘어가는 그런 그런 그림이 남아있을 뿐이지 AI 산업 성장이 계속될 것이다. 근데 AI 하드웨어를 얘기하면 엔비디아가 일 등이고 이 등이 지금 브로드컴, 둘 다 미국 회사죠. AI 소프트웨어로 넘어갔을 때 제일 기술력을 많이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손꼽히는 것들도 거의 다 미국이고, 그 다음에 <laughs> 서비스로 갔을 때도 결국엔 미국 기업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다른 어떤 기술력이 등장을 한다, 자율주행이든 뭐 우주든 이런 신성장이 결국에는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거의 다 미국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 알앤디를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하는 국가니까. 그래서 망설이시는 분들이 있다면 지금 당장 투자하세요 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렵지만 더 신압으로 좀 적은 금액으로라도 한번 투자를 하시고 보시고 투자를 하시고 보시고 이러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